안녕하세요, 루카스입니다. 오늘의 영상, 자산시장은 왜 상승하느냐를 알아보기 전에 제가 지난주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먼저 복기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난주에 자산시장은 엘리어트 하락 A파에 이은 상승 B파가 진행 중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자산시장의 반등 예상폭으로 나스닥과 비트코인 예상 구간을 말씀드렸으며, 나스닥은 먼저 13,400포인트에서 13,800포인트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저항대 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13,000포인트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시간 또는 가격 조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30K는 넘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22K 초반 지난주에 찍었던 저점이 단기 저점 구간으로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곧 변곡이 발생할 것이라고 말씀드리며 그러한 변곡은 하락보다는 상승으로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등은 빠르면 8월, 늦어도 9월에는 마무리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듯 제가 반등 구간을 예측하듯이 지난 하락장에서 차트를 보며 예측했던 하락폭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락장에서 나스닥이 11,100포인트 구간이 저점으로 보이며 이를 깰 경우 1400포인트까지 열려있다고 봤습니다. 따라서 저는 11,100포인트에서 70%의 물량을 담았으며 나머지 구간을 이 부분이 깼을 때 제가 나머지 30%를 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저점을 잡지는 못했지만 어느 정도 구간은 변곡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측이 가능하다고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차트는 항상 변화하는 생물과 같기에 저의 관점도 변화할 수 있음을 말씀드리며 이에 업데이트 될 경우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자산시장은 왜 지금 상승하고 있느냐? 보시다시피 현재 쌓여있는 악재가 매우 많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 가스관 차단, 도이치뱅크 파산 이슈, 그리고 미국의 긴축, 모기지 연체율 증가, 그리고 중국의 부동산 대기업 파산, 대만 전쟁 이슈, 마지막으로 각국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 긴축 등 여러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다시피 일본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어떤 게 트리거가 발생할지 모르는 시장에서 왜 자산시장은 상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블로그 글을 가져와 봤습니다. 7월에 작성한 코스피 흐름과 전망입니다. 결론으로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은 저점을 찍었으며 반등 추세다. 그리고 그 형태가 다르고 왜 반등을 오고 있는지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오른쪽 우측에 적었던 글은 레이 달리오의 금융위기 템플릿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제가 도식화한 것입니다. 3번에 유동성을 회수한다. 4번에 경제 침체. 현재는 이 사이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현재 증시는 유동성 회수, 즉 금리 인상과 긴축에 대한 이슈가 주가에 선반영되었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증시는 지금 보시는 화면의 3번 이슈에 대한 악재 해소로 인한 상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반등 구간에서 현금화 또는 수익을 즐기되 앞으로 세 가지 지표를 보면서 경제 침체를 대비하고 대응해야 합니다. 세 가지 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가, 두 번째 구리, 세 번째 미국 실업률입니다. 첫 번째로 유가입니다. 인플레이션 해소로 인해 유가 급등세가 멈추고 주봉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가 꺾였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향후 경제 침체로 이어질 경우 유가가 트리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2020년 코로나 장을 피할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로 19년도에 있었던 장단기 금리차와 두 번째로 이 유가의 하락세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유가의 하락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다음은 구리입니다. 구리도 고점을 찍고 현재 떨어지고 있습니다. 산업 생산 활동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소재인 구리 가격이 떨어질 경우 마찬가지로 경제 침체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실업률인데요. 현재 미국 실업률은 3.5%로 거의 완전 고용 상태입니다. 연준이 현재 금리 인상과 긴축을 자신감 있게 추진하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항상 완전 고용 상태일 때 한 경제 사이클을 끝을 나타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닷컴 버블, 리먼 브라더스, 코로나 사태에서 나타냈던 차트를 보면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오늘 시간에는 왜 주가가 상승하는지에 대한 이해와 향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런 점들을 추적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변곡들에 대해서 추적 관리를 하고 모니터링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